프레드릭 콘스탄트는 자체 생산시설에서 무브먼트를 설계하고 제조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춘 명실상부한 manufacturer입니다. 플랑레와트라는 곳에 위치한 이 브랜드의 매뉴팩처는 제네바 시내에서 자동차로 이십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프레드릭 콘스탄트의 매뉴팩처에서 어떻게 이 브랜드의 in-house movement가 만들어지는지 그 과정을 차근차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는 이 브랜드의 매뉴팩처 무브먼트가 들어간 컬렉션 두 개를 소개해 드릴 텐데요. 첫 번째로는 브랜드의 창립 삼십오 주년을 기념하는 한정판으로 올해 워치스 앤 원더스에 등장했던 삼십구 밀리미터의 클래식 투르비용 매뉴팩처 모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국에 몇 점 들어와 있지 않은 희귀한 모델인데 오늘 소개를 해 드릴 예정이고요. 두 번째로는 신제품은 아니지만은 매뉴팩처 모델들 중에서는 특히 한국에서 가장 많이 사랑을 받았던 슬림라인 문페이즈 매뉴팩처 컬렉션을 자세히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이 두 모델들은 오월 이십삼일 오후 아홉 시에 네이버 쇼핑라이브 워치인사이드 프로그램에서 할인을 포함한 여러 혜택들과 함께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리뷰는 지난달부터 이어지고 있는 워치스앤원더스 취재 특집이기도 하면서 워치인사이드의 예고 영상이기도 하겠습니다. 매뉴팩처 무브먼트를 만들기 위해서는 우선 어떤 아이디어에서 출발할지를 결정해야 합니다. 시장의 트렌드와 브랜드의 강점, 경쟁자들의 상황을 분석한 다음에 옥석을 골라내고요. 그렇게 해서 선정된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도안을 그려보고 쓰리디 모델링도 해보면서 아이디어의 실현 가능성과 예상 가능한 문제점들을 토론합니다. 이 과정을 통과하고 나면은 쓰리디 프린팅을 통해서 실제 사이즈보다 훨씬 큰 사이즈의 프로토타입을 만들어내고요. 메커니즘들이 예상대로 작동하는지를 확인해 봅니다. 브랜드의 전시관에는 이천십육 년에 출시됐던 퍼페추얼 캘린더 무브먼트의 프로토타입이 걸려있는 걸 볼 수 있었는데요. 프레드릭 콘스탄트에서는 이 프로토타입까지 전부 in-house에서 제작을 합니다. 의도한 건 아니겠지만은 파트들을 다 알록달록하게 뽑아놔서 약간 미술작품 같아 보이기도 했습니다. 집에 가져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프로토타입 단계에서 문제가 발견되지 않으면은 연구 개발 절차는 사실상 끝이 나게 되고요. 양산 절차로 넘어가게 됩니다. 매뉴팩처 빌딩 안에서 제조 과정은 다섯 가지 단계로 나눠져 있는 작업실을 거치게 됩니다. 티 제로 작업실에서는 무브먼트를 구성하는 각종 부품들을 만들어냅니다. 디자인 파트에서 넘긴 설계 도안을 기초로 해서 기술자들이 씨엔씨 머신으로 브라스를 깎아내고요. 그렇게 해서 규격에 맞는 부품들이 탄생하게 됩니다. 씨엔씨 머신이 작동하는 과정에서 엄청난 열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를 식히기 위해서 오일이 상당히 많이 사용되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그래서 매뉴팩처에서 가장 소란스럽고 바쁘게 느껴지는 공간이 씨엔씨 머신이 있는 장소가 아닐까 싶습니다. 씨엔씨 머신에서 나온 부품들은 모서리의 거친 부분을 제거하고 간단하게 청소를 한 다음에 필요한 경우 로듐 도금을 하거나 코트 드 제네브나 perlage 패턴 등의 장식을 가하게 됩니다. 티 제로 단계에서 나온 부품들은 품질상의 문제가 없는지 한번 quality control을 받게 되고요. 여기서 통과한 파트들만이 조립을 의미하는 티 원 단계로 넘어갑니다. 티 원 작업실에 있는 watchmaker 분들은 쉬엄쉬엄 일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작업 공간의 setup을 효율적으로 구성한 덕분에 삼, 사 일에 백 개 정도의 movement를 조립할 수 있는 역량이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있는 watchmaker 분 앞에는 작업 중인 여러 개의 movement가 있었는데요. 작업대 아래에 페달이 있어서 본인이 직접 움직이지 않고도 여러 작업을 연이어서 수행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movement를 조립하고 검수하고 오차를 조정하는 작업이 이 단계에서 모두 이루어지는데요. 운 좋게도 이번 신제품인 투르비용 매뉴팩처 모델을 작업 중인 분이 계셔서 시계에 들어가기 직전에 거의 조립이 완료된 movement를 보여주셨습니다. 티 투 작업실은 movement에 다이얼과 시분침을 얹고 케이스에 장착하는 과정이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진짜 우리가 아는 시계의 모습이 갖춰지는 공간인데요. 여기는 먼지를 관리하기 위해서 특별한 공기정화 시스템을 가동을 한다고 하는데요. 먼지 관리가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창문을 통해서만 구경을 했습니다. 이어서 티 쓰리 작업실에서는 시계의 최종 검수, final quality control이 이루어지는 작업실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Cyclo testing이라고 해서 실제 손목의 움직임을 모방해서 움직이는 장치에다가 시계를 걸어두고 기대대로 시계가 작동하는지 확인도 하고요. 각종 complication이 제대로 동작하는지 확인도 여기서 이루어집니다. 시계의 방수 성능이 기대대로 보장이 되는지 방수 테스트를 하는 곳도 이 작업실인데요. 드레스 시계류에 무슨 방수 성능이 필요한가 싶지만은 나름대로 전수 검사를 해서 이렇게 기준에 미치지 않는 제품들을 일일이 걸러낸다고 합니다. 이어서 티 포 작업실에서는 시계에 상처가 생기지 않도록 일일이 플라스틱 필름을 붙이고 패키지에 담는 과정을 수행을 합니다. 이렇게 꼼꼼하게 포장된 시계들은 별도의 방으로 옮겨져서 retailer나 소비자들에게 전달될 때까지 소중하게 보관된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 매뉴팩처에서 만들어진 시계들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브랜드의 계급장을 떼고 본다면은 클래식 투르비용 매뉴팩처는 올해 워치스 앤 원더스에서 공개된 가장 아름다운 시계들 중에 하나일 겁니다. 투르비용 시계들이 전반적으로 크게 나오는 경향이 있는데 이 시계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브랜드의 기존 매뉴팩처 모델들에 비해서 더 클래식한 드레스 시계의 사이즈에 가까이 갔습니다. 케이스 직경이 삼십구 밀리미터에 lug to lug의 길이가 사십사 밀리미터거든요. 두께도 십일 밀리미터밖에 안 되니까 일반 쓰리핸즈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얇은 편입니다. 십팔 케이 rose gold 케이스 모델은 백오십 개 한정판인데 국내에 딱 한 점만 들어왔다고 하고요. retail가는 삼천육백만 원대입니다. 프레드릭 콘스탄트 시계치고는 비싼 게 맞습니다만은 다른 하이엔드 브랜드들은 그냥 골드 케이스 쓰리핸즈에다가 삼천만 원을 책정하지만은 같은 예산으로 프레드릭 콘스탄트로 오시면은 in-house 투르비용을 실어준다는 게 차이점이겠습니다. 스틸 케이스 모델은 삼백오십 개 한정판인데요. 국내에 두 점이 들어왔습니다. retail가가 이천만 원 정도니까 실구매가는 천만 원대 후반으로 내려갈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보통 스위스의 메이저 브랜드들이 스틸 케이스로는 투르비용을 잘 만들지 않는데 프레드릭 콘스탄트는 스틸 버전을 만들어서 투르비용을 한층 더 접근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반가워하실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고요. 중국에서 떼어온 몇 개월이나 유지가 가능할지 심히 의심스러운 투르비용을 제외하자면은 투르비용 중에서 가장 접근 가능한 가격대의 시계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데 스위스의 in-house 투르비용이라는 거, 그게 매력적인 부분이라고 하겠습니다. 스틸 케이스 모델에는 두 가지 색상이 있어서 sunburst 실버 다이얼도 있었는데요. 하지만 이번에 한국에 들어온 건 블루 다이얼만 들어왔습니다. 케이스의 형태는 전형적인 프레드릭 콘스탄트의 것입니다. 케이스는 전반적으로 mirror polish가 되어 있고요. 활용하기 좋은 양파 모양의 크라운을 배치했습니다. 미니멀한 레이아웃이지만은 sunburst finish가 되어 있는 다이얼에 꽤 날카롭게 각을 준 appliqué index와 alpha hands를 매칭했습니다. 그 덕분에 빛에 고급스럽게 반응하는 다이얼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델의 하이라이트인 투르비용에 집중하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투르비용의 오프닝이 다이얼의 직경에 비해서 유달리 커 보인다는 게 이 모델의 특징 중 하나일 텐데요. rose gold 모델의 경우 오프닝의 테두리는 물론 bridge까지 rose gold 색상으로 맞춰져 있는 게 또 재밌는 부분입니다. 투르비용과 함께 회전하는 small seconds가 붙어있는 게 또 재밌는 부분이고요. 그러니까 초침이 있는 시계입니다. 프레드릭 콘스탄트 투르비용의 특징이라면은 실리콘 소재의 escape wheel과 앵커가 들어간다는 것이 있는데요. blue screw와 같은 푸른색이라서 보기에도 멋지고 또 자성과 온도 변화에 movement가 영향을 받지 않게 하는데도 도움을 주는 부품이라고 하겠습니다. 우리가 회중시계를 사용하지 않는 만큼 투르비용의 목적은 사실 정확도를 달성한다는 부분보다는 순전히 심미적인 만족에 있을 텐데요. 브릿지의 모따기도 수준급으로 되어 있고 촘촘한 원형의 grain을 넣은 finish도 들어가고 한정판의 넘버까지 여기다 아예 새겨버린 것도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군데군데 polish된 구간들과 함께 blue screw도 들어가 있어서 멋지게 반짝이는 보기 좋은 투르비용 movement입니다. 앞면만 멋있는 게 아니고요. 뒷면으로 돌려봐도 movement가 꽤 멋지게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시야를 막는 거슬리는 파트들이 없는 게 특히 마음에 듭니다. 예쁘게 만들어 놓고 가리면 안 되잖아요. Power reserve의 길이가 다소 아쉬운 서른여덟 시간이지만은 투르비용을 고르실 때 power reserve 길이를 보고 결정하시는 분은 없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역대 프레드릭 콘스탄트 시계 중에서 가장 찰만하고 예쁜 시계라는 평가가 나왔었는데 왜 그런지는 여러분들이 직접 보시고 판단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프레드릭 콘스탄트의 manufacture가 high-end complication을 어디까지 다룰 수 있는지 궁금하시다면 이 투르비용이 답변을 마련해 주고 있네요. 이 컬렉션은 워치인사이드에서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슬림라인 문페이즈 매뉴팩처는 투르비용보다는 덜 부담스러운 예산으로 manufacture movement를 경험할 수 있는 길을 제공해주는 시계입니다. 이천십삼 년에 처음 등장해서 클래식한 시계를 좋아하는 한국에서 특히 많은 사랑을 받았던 시계입니다. retail가는 사백만 원대로 시작하지만은 워치인사이드 방송 시간대는 그보다 많이 할인된 삼백만 원 전후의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세 가지 변형이 있는데 어떤 색상이 가장 좋은가 질문하신다면은 가장 젊고 청량감이 드는 모델을 찾으신다면은 blue dial이 좋은 선택이 될 겁니다. Sunburst blue dial 자체가 좀 젊고 청량감이 있는 이미지를 갖고 있기도 하고 모델의 스트랩에 들어가 있는 흰색 스티치가 좀 더 활동적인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묵직하고 중후한 느낌을 찾으신다면은 rose gold 케이스의 실버 다이얼이 제일 좋을 겁니다. Rose gold 케이스의 색상은 가격이 가격이니만큼 진짜 rose gold를 통해서 얻은 게 아니라 스틸의 색상을 입혀서 만든 것입니다. 그래도 프레드릭 콘스탄트가 rose gold 도금의 노하우가 있어서 상당히 그럴듯한 색감을 잘 냈습니다. 만약에 rose gold 도금이 싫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정석에 가까운 드레스 시계를 원하신다면 스틸 케이스의 실버 다이얼이 좋을 겁니다. Rose gold에 비해서 더 미니멀한 레이아웃이 강조가 되는 면이 있고요. 더 시크하고 도회적인 분위기를 연출하기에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범용 문페이즈 movement의 문제는 movement의 사이즈가 작은 편이라서 현대적인 사이즈의 시계에 넣으면은 문페이즈 창이 너무 작아 보이는 데다가 모여라 눈코입처럼 가운데로 모여 보일 수 있다는 것이었는데요. 이 모델은 문페이즈 창이 다이얼의 거의 가장자리까지 가득 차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처럼 프레드릭 콘스탄트는 큰 시계를 위한 큰 사이즈의 manufacture 문페이즈 movement를 개발해서 다이얼의 공간을 널찍하게 쓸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문페이즈 창에다가 pointer date를 결합한 것도 이 시계의 재밌는 점인데요. 항상 다이얼의 대칭을 깨는 못생긴 날짜창 대신에 이제 pointer date로 날짜를 볼 수 있게 한 것도 이 브랜드의 manufacture 모델이 갖고 있는 특징입니다. 뒷면을 뒤집어 보시면은 movement 자체도 상당히 예쁘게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오백만 원 이하의 가격대에서 만나볼 수 있는 가장 예쁜 movement 가운데 하나가 아닌가 싶은데요. 눈으로 보이는 movement의 거의 모든 요소들이 어떤 방식으로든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Power reserve는 서른여덟 시간으로 길지가 않은데요. 이 브랜드의 manufacture movement 무브먼트들은 스펙보다는 심미적인 고려들이 우선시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케이스 직경은 사십이 밀리미터에 lug to lug의 길이가 사십칠 점 오 밀리미터입니다. 이천십삼 년에 처음 나온 모델인데 다이얼 직경이 큰 시계가 유행일 때 나와서 그런지 드레스 시계치고 사이즈가 큰 편인 게 사실입니다. 다만 lug가 케이스 직경에 비해 짧아서 손목 안에는 잘 들어오는 편이고요. 케이스의 형태가 곡선적이고 공격적이지 않아서 시계알이 큼에도 넘친다는 느낌이 크게 들지 않습니다. 아담한 시계를 선호하는 한국에서 인기가 있었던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두께는 유리를 포함해서 십일 점 이 밀리미터이고요. 무게는 스트랩을 포함해 칠십구 점 칠 그램입니다. lug의 폭은 다소 통상적이지 않은 이십일 밀리미터이고 버클 부분의 사이즈는 십팔 밀리미터입니다. 케이스는 전반적으로 미러 폴리시로 피니시를 했습니다. 슬림라인이라는 이름에 비해서 수치 자체로는 얇은 시계가 아닌데 우아하게 잘 정돈된 케이스의 미학이 어느 정도 이름을 정당화하고 있습니다. 사파이어 크리스탈은 내부에 무반사 처리가 되어 있고 살짝 배를 내민 듯한 돔형인데 베젤의 부드러운 곡선이 유리의 곡선을 중단 없이 이어받고 있고요. 이 곡선은 마치 사발그릇처럼 생겨있는 케이스의 아래 부분으로도 우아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러그가 아래 방향으로 살짝 꺾여 있어서 지나치게 러그가 짧은 듯한 느낌을 지워주고 있고요. 좋은 착용감도 보장하고 있습니다. 세 시 방향에는 꽤나 멋지게 장식된 양파 모양의 크라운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이 크라운은 시계의 분위기와도 어울릴 뿐만 아니라 잡기에도 좋습니다. 이 매뉴팩처 모델의 또 다른 장점은 크라운으로 모든 조정이 가능하다는 것인데요. 일 단계에서 날짜침을 조정하거나 문페이즈 창의 위상을 조정하실 수 있습니다. 이 단계에서는 물론 시간 조정을 하실 수 있고요. 어, 다이얼은 단순해 보이지만은 디테일에 대한 주목이 정말 좋습니다. 약간 가장자리 커브가 들어가 있어서 빛의 변화에 더 적극적으로 반응하는 다이얼이라고 할 수 있고요. 굉장히 가느다란 바형의 금속의 인덱스들이 부착되어 있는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 이 가느다란 인덱스들도 다이얼의 커브를 따라서 약간 구부러져 있습니다. 그리고 피라미드 마냥 가장자리 부분에 각이 져 있어서 빛을 좀 더 영롱하게 받을 수 있도록 배려도 되어 있습니다. 세 시, 아홉 시 방향의 인덱스는 좀 길게 만들고 열두 시 방향의 인덱스는 두 줄로 만들어서 시계의 방향을 판단하는 것도 빠르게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요. 초침이 생략된 채로 가늘고 긴 리프 형태의 시분침이 가운데에 배치되어 있는데 길다란 분침의 끝이 다이얼의 커브를 따라서 살짝 기울어져 있다는 것도 이 시계의 우아한 디테일 가운데 하나입니다. 여섯 시 방향의 문페이즈 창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다이얼의 전체 사이즈에 부합하는 제법 큼직한 사이즈를 갖고 있고요.
포인터 데이트의 둥글둥글한 글씨체는 문페이즈의 클래식한 느낌과 아주 잘 어울립니다. 아랫부분에는 동심원의 패턴을 촘촘하게 넣어서 깊이감과 질감의 대비도 즐길 수 있게 했습니다. Rose gold 케이스 버전의 경우에 창의 테두리도 금색으로 하고 달과 별의 색상도 골드톤으로 맞춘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런 게 이 브랜드가 자랑하는 또 디테일입니다. 어떻게 봐도 우아하고 어떻게 봐도 예쁘고요. 셀리타의 일반적인 범용 엔진의 직경이 이십오 점 육 밀리미터인데 매뉴팩처 무브먼트의 직경은 삼십 밀리미터에 달합니다. 무브먼트가 크다는 거는 그만큼 다이얼 공간을 더 크게 활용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뒷면을 돌려봤을 때 디스플레이 백으로 보이는 무브먼트가 더 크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좋은 건 크게 보면 더 예쁘기도 하죠. 그동안 좀 자주 봐서 이 무브먼트를 처음 봤을 때의 감동을 잊은 감이 있는데요. 정말 잘 장식된 무브먼트입니다. 범용 엔진들에 비해서 좀 더 커다랗고 깊이감 있게 느껴지는 밸런스 휠이 정확히 무브먼트의 여섯 시 방향에 위치해 있고요. 열심히 진동하는 밸런스 휠 아래로 촘촘한 perlage 장식들이 보입니다. 그 위에 있는 플레이트에는 또 다른 사이즈의 perlage 장식이 되어 있고요. 맨 위에 브릿지 부분에는 원형으로 변형된 Côtes de Genève 패턴의 장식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여러가지 방식의 피니시뿐만 아니라 커다란 blue screw들을 잘 활용해서 무브먼트의 입체적인 대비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물론 애써 장식한 무브먼트를 가려버리면 안 되니까 골드톤의 로터는 가운데를 깨끗하게 비워놔서 시야를 가리지 않도록 했습니다. 소가죽에 가짜 악어 가죽 무늬를 넣은 게 아니라 진짜 악어 가죽을 활용해서 스트랩을 제작했습니다. 악어 가죽이라서 확실히 무늬가 더 사실적인 것을 보실 수 있고요. 광택을 부담스럽게 강하게 입히지는 않았습니다. 좀 조용한 느낌의 스트랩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브랜드의 방패 로고를 활용한 fold over clasp가 들어갔는데 길이감이 적당해서 활용하기가 좋습니다. 사이즈의 문제를 겪지 않으신다면은 누구에게나 추천할 만한 정말 클래식한 디자인의 문페이즈 시계입니다. 확실히 매뉴팩처로 오면은 비례가 아쉬웠던 부분이 많이 해소가 돼가지고 더 아름다워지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프레드릭 콘스탄트의 매뉴팩처 무브먼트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소개를 해드리고 이 브랜드의 대표 매뉴팩처 모델 두 가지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하네요. 지금까지 여기는 생활인의 시계 채널, 저는 호스트 김생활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